자, 이전 영상에서 전자의 에너지 준위가 매우 가깝게 존재해서 연속적으로 존재하는 것으로 취급할 수 있는 에너지 영역, 이거 여기요. 이거를 에너지 띠라고 했습니다. 이거를 띠 모양, 띠 모양으로 되어 있다 해서 에너지 띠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에너지 띠라고 하는 이 존재 영역이 있죠. 요 영역. 그렇죠? 에너지 존재 영역, 즉 전자가 존재할 수 있는 영역이에요. 요 사이에 존재하는 겁니다. 여기. 자, 두 번째 에너지 단계에서 존재할 수 있는 영역 또는 세 번째 에너지 단계에서 존재할 수 있는 영역, 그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존재, 전자가 존재할 수 있는 영역, 그거를 에너지, 아, 허용된 띠라고 해요. 허용된 띠 영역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이걸 그림을 그리면요, 가운데 플러스가 있어요, 중심에. 그리고 나서 첫 번째 껍질, 두 번, 첫 번째 에너지 영역, 두 번째 에너지 영역, 그렇게 쭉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즉 전자가 존재할 수 있는 띠, 이거를 에너지 띠라고 한다고 그랬죠. 그렇죠? 이거를 에너지 띠라고 한다고 그랬어요. 마치 연속적으로 존재한다 해서 에너지 띠라고 한다고 그랬어요. 그럼 이 존재할 수 있는 이 영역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연속적으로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 영역, 이거를 허용된 띠라고 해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세 번째 영역에서 세 번째 에너지가 존재할 수 있는 곳에서 허용된 영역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요 영역이. 그렇죠? 여기도 에너지 띠란 말이에요. 이것도. 근데 한가의, 하나의 에너지 띠, 즉 하나의 허용된 띠와 또 하나의 허용된 띠, 또 하나의 에너지 띠, 요 사이에는 에너지가 존재할 수가 없어요. 전자가 존재할 수 없단 말이에요. 요 존재할 수 없는 요 간격, 이걸 뭐라고 하느냐? 이거를 띠 간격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전자가 여기는 존재할 수 있고요. 여기 존재할 수 있고요. 그런데 그 중간 단계는 존재할 수 없어요. 그래서 앞에서 전자가 특정한 에너지 상태로만 존재할 수 있다 해서 마치 어떤 상태라고 했어요? 양자화된 상태라고 한다고 했죠. 특정한 에너지, 불연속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상태, 바로 양자 상태입니다. 되셨습니까? 이렇게 전자가 존재하는 영역, 허용된 띠와 허용된 띠에만 존재하고 그 사이에는 존재할 수 없어요. 존재할 수 없는 영역, 그거를 띠 간격이라고 해요. 여기에서는 에너지 준위를 가지고, 가지고 있을 수가 없어요. 됐습니까? 자, 그런데 자, 여기 원자가 띠요. 전자가 모두 채워져 있는 띠에서는 전자들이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해요. 그럼 만약에 비어 있다면, 비어 있다면 전자가 비어 있는 이런 영역으로 옮겨간다면 여기에서는 다른 전자들 없으니까 자유롭게 전자가 움직일 수 있겠죠. 이해가 가세요? 한 개의 에너지 띠에서 여기에 있던 전자들이 에너지를 외부에서 받아가지고 다른 영역으로 딱 가버려요. 다른 영역으로. 다른 영역으로 가면 이 다른 영역에서 전자들은 자유롭게 움직인다고요. 여기에 채워져 있던 것들은, 가득 차 있는 것들은 전자들이 이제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지만 만약에 에너지 받아서 다른 영역으로 가게 되면 다른 영역에서는 이제 자유롭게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뭐가 생겨요? 전류가 생겨요. 그럼 여기 있던 전자가 이쪽으로 가요. 이쪽으로 가면 여기는 전자가 채워지죠. 그렇죠? 채워져가지고 자유롭게 움직여요. 이게 자유전자예요. 즉 여기 원자가 띠가 있어요. 띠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있던 전자들이 여기 있던 전자들이 에너지를 받아서 다른 영역으로 옮겨가요. 옮겨간 이 영역, 이거를 전도띠라고 해요. 이쪽으로 전자들이 옮겨와요. 그럼 여기서 이제 자유롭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이게 자유전자입니다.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상태. 여기는 지금 구속돼 있죠. 속박돼 있죠. 그래서 자유롭게 못 움직여요. 이게 바로 띠 간격이라고 하는 거예요. 띠 간격. 그럼 여기 있던 전자가 빠져나가 보세요. 여기는 빈 공간 상태가 되죠. 이 빈 공간, 이 빈 공간, 이거를 양공이라고 하는 겁니다. 전도띠에서 자유롭게 움직이는 전자, 그걸 자유전자. 전자가 빠져나간 원자가 띠의 빈 공간, 그걸 양공이라고 해요.
됐습니까? 그럼 이 양공에는 전자가 채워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빈자리니까. 만약에 주변에 있던 전자가, 여기 있던 전자가 이쪽으로 채워지면요, 여기는 전자가 채워졌지만 다시 여기가 양공 상태가 되죠. 요놈이 채워지면 다시 또 여기가 양공 상태가 되고, 요놈이 채워지면 여기가 양공 상태가 되고, 그럼 마치 뭐가 돼요? 양공이 오른쪽으로 이동한 것처럼 되죠. 됐습니까? 전자가 채워지면서 양공이 오른쪽으로 이동해요. 즉 양전하를 띤 입자와 같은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이 양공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또 전류가 흐릅니다. 즉 전류는 자유전자에 의해서도 흐르지만 양공이 원자가 띠 내에서 양공의 움직임에 의해서도 전류는 흘러요. 전자는 전도띠 내에서 자유롭게 움직이죠. 양공은 원자가 띠 내에서 자유롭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전류가 흐르는 겁니다. 되셨어요? 그러면 이 전류가, 즉 전기가 얼마나 잘 흐르느냐, 그 전기가 잘 통하는 정도를 전기 전도성이라고 해요. 전기가 통한, 얼마나 잘 통하는가를 나타내는 정도, 이거를 전기 전도성이라고 합니다. 전기 전도성이 큰 것, 즉 전류를 잘 흘려주는 거, 그게 바로 도체예요. 전류를 아주 흘려, 잘 못 흘려주는 거, 그게 바로 절연체예요. 그 다음에 도체와 절연체의 중간적 단계, 그거를 반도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걸 그림으로 봅시다. 먼저 도체예요. 전기를 잘 통한다 그랬죠. 그러면 전자가 원래 존재하는 원자가 띠가 있어요. 전기는 양공과 자유전자에 의해서 흐른다 그랬죠. 그러면 전기가 잘 흐르기 위해서는 양공도 잘 흘러야 되고 전자도 잘 흘러야 되죠. 자유전자도. 그런데 자유전자는 전도띠 내에 존재한다 그랬죠. 그럼 이 원자가 띠 내에 있던 전자가 전도띠로 잘 가야지만 전류가 잘 흐르겠죠. 잘 가기 위해서는 전도띠가 어디에 있어야 돼요? 바로 원자가 띠에 붙어 있으면 됩니다. 즉 다른 말로 얘기하면 띠 간격이 존재하지 않으면 않을수록 전자가 전도띠로 잘 이동을 하겠죠. 그렇죠? 전자가 전도띠로 잘 이동을 하니까 이 내에서 전도띠 내에서 전자가 자유롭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는 이제 양공 상태가 자유롭게 움직이는 거고, 이게 도체예요.
됐습니까? 즉 이거를 말로 표현하면 원자가 띠와 전도띠 사이, 사이에 뭐예요? 띠 간격. 띠 간격이 없거나 아니면 원자가 띠와 전도띠가 어떻게 해요? 붙어있는, 겹쳐있는 경우예요. 없거나 겹쳐진 상태. 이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를 도체라고 해요. 전류가 그럼 잘 흐르겠죠. 전류가 잘 흐른다는 얘기는 전류를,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저항. 저항이 큰 거예요? 작은 거예요? 저항이 작은 거예요. 아시겠어요? 즉 외부에서 약간만 에너지를 주면은 원자가 띠에 있던 전자들이 전도띠로 이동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유롭게 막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되셨죠? 자, 그럼 부도체, 절연체는요? 상대적으로 자유전자가 잘 움직이지 못해야 돼요. 잘 움직이지 못한다는 얘기는 전도띠 내에 자유전자가 많아요, 적어요? 적을수록 좋다는 얘기죠. 절연체는. 그럼 적기 위해서는요, 원자가 띠에 있던 전자가 전도띠를 못 가야 되죠. 못 가기 위해서는요, 띠 간격이 넓어야 돼요, 좁아야 돼요? 넓어야 되죠. 그래서 원자가 띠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있던 전자들이, 여기 있던 전자들이 전도띠로 못 가야 되니까 띠 간격이 넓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 띠 간격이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절연체, 절연의 성질이 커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전자, 전류가 잘 못 흐른다는 얘기죠. 그러니 그 얘기는 저항이 큰 거예요, 작은 거예요? 저항이 커진다는 얘기예요. 됐습니까? 즉, 전도띠로 전자가 이동하기 위해서는 외부에서 많은 에너지를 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띠 간격이 넓으니까 일반적인 상온에서는 전도띠로 전자가 이동을 못한다는 얘기고요. 되셨죠? 자, 그 다음에 반도체요.
이 반도체는 도체와 절연체 중간적 성질입니다. 저항은요? 저항은 절연체보다는 작겠죠. 그쵸? 근데 도체보다는 커야 되겠죠. 도체와 같으면 그거는 반도체가 아니니까. 즉 무슨 얘기예요? 원자가 띠가 있고요. 전도띠가 있는데 그 띠 간격이 상대적으로 절연체보다는 가깝다는 얘기예요. 요 간격이 절연체보다는 가깝다는 얘기예요. 띠 간격이 좁아요. 대표적인 반도체 규소하고 저마늄 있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게르마늄이라고 했습니다. 되셨어요? 이건 띠 간격이 절연체보다는 상대적으로 좁다 보니까 상온에서 전도띠로 전자들이 이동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래서 특정한 에너지 살짝만 주면은 전도띠로 전자들이 이동하니까 전류를 흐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구분이 가세요? 그러면 이 저항, 이 저항은, 이 저항은 전류의 흐름을 방해한다 그랬죠. 그쵸? 근데 저항에 따라서 전기가 통하는 정, 정도인 전기 전도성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전기 전도성은 저항과 관련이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예요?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 전기 전도성을 전기를 통해주는 성질이요. 이 전기 전도성을 수치화시킨 게 있습니다. 유식한 말로 정량화라고 해요. 수치화시킨 물리량이 있어요. 이거를 뭐라고 하느냐? 전기 전도도라고 해요. 전기를 전달시켜주는 정도요. 즉 외부에서 걸어준 에너지에 따라서 전기를 얼마만큼 잘 전달해주느냐. 외부에서 걸어준 에너지, 그게 바로 전압입니다. 그거에 의해서 전기가 얼마만큼 잘 전달되느냐를 나타내는 게 수치화시킨 게 그래 바로 전기 전도도라고 하고, 이거를 기호로 시그마라고 표현해요.
자, 그런데 모든 물체는 전기의 흐름을 방해하는 성질인 저항이 있어요. 모든 물체는. 자, 그럼 일반적으로 봅시다. 전류는 양공과 전자가 흘려준다 그랬죠. 그럼 복잡하지 않게 이제 전자의 흐름이라고 봅시다. 복잡하지 않게 전자가 흘러가요. 이 전자가 잘 흐르면 흐를수록 전기가 잘 통하겠죠. 그럼 저항이 작다는 얘기고. 그렇죠? 자, 그러면 저항은 전자가 잘 흘러가면은 저항이 작아지고 전자가 못 흘러가면 저항이 크다는 얘기예요. 그럼 전자가 잘 흘러가기 위해서는 단면적 요게 커야 돼요? 작아야 돼요? 커야 되죠. 단면적이 크다는 얘기는 저항은 작아진다는 얘기죠. 전자가 잘 흘러가니까. 그쵸? 즉 단면적에 반비례해요. 그 다음에 요 길이요. 이 길이가 길면 길수록 전자들이 흘러가는데 애로사항이 많겠죠. 길이가 길면 길수록 저항이 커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나와요. 그래놓고 이 B 비례마크 없애주고 나타낸 게 바로 뭐냐? 물질마다 갖는 고유한 저항값이 있어요. 그게 바로 비저항이에요. 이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저항이 이렇게 표현이 돼요. 그럼 여기서 비저항, 고유한 저항값은요, L분의 알에이 이렇게 나오죠. 그렇죠? 이 비저항의 역수, 그게 바로 전기 전도도예요. 그래서 시그마는 로분의 일, 비저항분의 일 이렇게 나와요. 이게 전기 전도도예요. 즉 비저항이 크면 클수록 전기는 못 흐른다는 얘기죠. 됐습니까? 구분이 가시죠? 이게 전기 전도도라고 하는 겁니다. 물질 중에 전기 전도도가 제일 좋은 게 은이에요. 은. 근데 은 비싸서 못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좋은 게 구리. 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은보다는 싸지요. 그래서 구리선이 나온 거예요. 알루미늄은 원체 금속 자체가 희귀하기 때문에 존재 자체가 많이 없기 때문에 못 쓰는 거고요. 철은 너무 무겁고요. 그래서 찾다가 구리선을 쓰는 겁니다.
되셨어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반도체를 살펴봐야 됩니다. 반도체. 반도체는요, 도체와 절연체, 부도체의 중간적 상태입니다. 이 반도체는 다시 또 두 가지로 나누는데, 순수 반도체와 불순물 반도체가 있어요. 자, 이렇게 나눠집니다. 이게 어떻게 자 나눠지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한 설명은 다음 영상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